여러분, 우리의 수원화성이 2년 9개월 만에 완공됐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그렇다면 수원화성을 감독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? 바로 조선이 낳은 천재, 다산 정약용입니다. 정약용은 정조를 도와 수원화성을 지었으며 다방면에서 실학을 연구한 학자이기도 합니다. 또한 경세유표, 흥흥신서 등 후세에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책을 남겼습니다. 정조는 일찍이 그의 재능을 알아보고 자신의 꿈과 야망을 실현시킬 계획의 책임자로서 당시 30살뿐이 안 되었던 실학자 다산 정약용을 선택했어요. 정약용은 수원화성을 설계할 때 우선 백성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때문에 수원화성은 평상시에는 백성들이 안에서 생활할 수 있고 전쟁이 일어나도 따로 피난을 갈 필요 없이 방어시설을 제대로 갖춘 성으로 만들어졌어요. 그러나 모두들 수원화성은 10년이 넘는 공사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어요. 하지만 정약용이 감독이 된 수원화성은 놀라운 속도로 건설이 진행되었어요. 1794년부터 시작된 화성 건설은 2년 9개월 만인 1796년에 완공되었어요. 수원화성이 초고속으로 완공될 수 있었던 것은 실학자인 정약용이 최첨단 기술을 사용하는데 주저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어요. 대표적인 것이 거중기입니다. 정약용이 만든 거중기는 작은 힘으로도 큰 물건을 들어 올릴 수 있었는데요. 작업 능률이 무려 5배로 높아졌다고 합니다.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? 그것은 거중기가 바로 도르래의 원리를 이용했기 때문이었어요. 게다가 화성 성역 의궤에는 완전히 조립된 거중기의 모습과 각 부분을 분해한 그림이 실려 있었기 때문에 200년이 지난 현재에도 직접 만들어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 책에는 수원화성 공사를 위해 거중기가 한 대 사용되었으며 왕실에서 직접 제작한 뒤 수원화성 공사 현장에 내려보냈다고 자세히 적혀 있어요. 이 밖에도 정약용은 화성을 지으면서 성의 형태는 물론 성을 쌓는 방법과 재료를 누구나 알아보기 쉽게 글과 그림으로 자세한 기록으로 남겼어요. 이는 잘 만드는 것만큼 성을 보수하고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정약용의 생각을 알 수 있어요. 이처럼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는 공사를 2년 반이라는 짧은 기간 안에 끝낼 수 있던 것은 능력 있는 인재를 등용한 정조대왕의 혜안과 정약용과 같은 젊은 실학자들과 개혁적인 실천이 있었기 때문이었답니다.